자, Let's 고봉 안녕하십니까? 전주를 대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이 뭔 개소리야!
구독자 76명에 달하는 대유튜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전주가 입양한 아들 고봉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봉.
자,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의 결혼식 축가 사회의 자존심 앤유의 사무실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 결혼식을 많이 다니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신기하고 이런 풍경들이 이제 눈앞에 펼쳐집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분은 결혼식을 돌아다니시면서 어떤 신기한 광경들을 목격을 하셨는지, 가장 충격적이고 신기했던 결혼식 top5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따라오시죠. 안 그래도 이렇게 또 마치 짜여진 각본처럼 마치 두 번째 찍는 마냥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자리를, 아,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저희 물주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 제가 또 이곳 소속이기 때문에 네, 어떻게 뭐 하시는 분인지 네, 10초 드릴 테니까 10초 안에 모든 걸 다 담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네.
자, 준비 시작!
결혼식 사회와 축가 프로그램 미안해요.
아니요, 지금 10초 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자존심을 세우고 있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오셨나요, 이쪽에?
고봉.
인터뷰하러 왔는데요.
네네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많은 결혼식을 다니시지 않습니까?
많이 다니죠.
보통 몇 개나 다니시죠?
보통 저희가 성수기 기준 한 달에 소화하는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략 봤을 때 한 150, 약 150쌍 정도.
혼자 1년에 한 몇 개나 하시는 거예요?
글쎄요, 한 200개 하려나요?
보내드린 커플만 거의 지하철 한 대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몇 쌍 정도 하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고요.
그러면 사회를 하신 지는?
사회를 한 지는 오래됐죠. 한 4, 5년 정도?
수많은 결혼식들 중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신선하고 참신했던 결혼식이 뭐였는지. 5위.
오이. 오이.
5위.
오이인가요? 먹는 오이?
아, 아니죠.
알겠어요. 오이가 아니라 오이.
네, 5위.
아, 이제 요구사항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죠. 보통 요즘에 주례 없는 예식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플랜을 다 짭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님하고 항상 만나서 미팅을 한 다음에 조율을 해서 들어가는데 정말 많은 요구사항을 말씀하시는 분들, 특히 뭐 예식의 제한 시간은 1시간입니다. 보통. 근데 1시간인데 이 1시간 안에 사진 촬영도 해야 되고 예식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진 촬영이 30분 빠지고요. 모든 예식에서 보통 많은 분들이 거기에다가 뭐 덕담도 넣고 축가 몇 팀도 넣고 뭣도 넣고 싶고 막 로망이 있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로망을 채우고자 많은 걸 요구하실 때 저희가 그거를 시간을 좀 맞추려고 하고 구성을 좀 아름답고 좀 예쁘게 맞추게 하기 위해서 좀 거절을 좀 이렇게 하거나 좀 이렇게 제한을 시키죠.
그럴 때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제한을 두면서도 굳이 이걸 꼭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해드리는데, 그렇게 되면은 조금 이제 어렵죠. 아무래도 예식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순탄치 못하고 좀 매끄럽지 못한 환경이 좀 발생하죠. 제가 이 5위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신다 하면은 좀 힘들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5위입니다.
들어봤고요.
네, 5위.
그럼 다음은 대망의 4위.
4위.
지금 4위 하고 또 하나 하시려고 했죠.
그렇죠.
<laughs>
하나, 4위 하면은 제가 이제 또 4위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할 줄 알았어.
<laughs> 그 4위가 아니라 넘버 4, 4위.
네.
4위는 이거는 꼭 제가 들어가거나 했을 때가 아니라 그냥 일반 결혼식장을 봤을 때 신랑이나 신부에게 뭘 너무 많이 시킬 때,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친구들이 사회를 보면은 마지막에 행진하기 전에 만세 이런 거 시키는 것부터, 뭐 장모님을 요즘에는 업거나 들거나 신발을 벗어서 뭐 돈을 받아오라 시키거나, 뭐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치마 속, 그 웨딩 치마 속에 들어가라고 하셨던 분도 계셨었어요. 네. 하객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지만 요즘에는 인식들이 많이 바뀌어서 실제로 그런 거를 했을 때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꼭 전문가, 저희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분위기를 조율을 하게끔 전환시키게끔 만드는 거, 뭐 만세나 뽀뽀나 뭐 이 정도는 저희도 가끔씩 이제 의사를 여쭤보고 시키는데, 이제 신랑 친구분들이나 신부 친구분들이 했을 때 막 되게 언짢아하고 기분 나빠하는 정도의 어떤 그런 이벤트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제가 꼽았던 충격적인 4위에 해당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어떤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돈을 이렇게 신발을 벗어서 돈을 다 받으러 다니는데, 네, 돈을 안 주세요, 하객분들이.
하객분들한테.
그러면 신랑은 계속 아, 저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라고 하고 다니는 거예요. 얼마나 그 주인공이 그렇게 제가 소름 끼치죠.
소름 끼치네요. 네.
네, 그런 경우가 4위입니다.
네, 4위 알아봤고, 자, 그 다음에 3위.
네, 3위. 3위는 생각이 안 납니다.
뭐라고요?
아, 드립이 생각이 안 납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네. 3위는 충격적인 상황이라기보다는 좀 감동적인 순간을 제가 꼽았어요. 예. 제가 결혼식을 올리면서 어머님께서 아프신 경우였어요. 어머님께서 그 휠체어가 아니라 침상을 세워서 혼주석에 오신 분이 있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으신 거죠.
아, 그 움직이는 침상, 입원용 침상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약간 그거보다 더 작은 거였어요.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데, 이제 어쨌든 어머님의 그 딱 봐도 어머님의 어떤 그 여생이 좀 아프셨어요.
아,
그래서 많이 남지 않으신 상황이었는데 오셔가지고 부모님께 인사를 이렇게 하는 장면이었는데, 그 타이밍에 신랑님이 이제 인사를 절을 하잖아요. 절을 하고 못 올라오는 거예요. 네.
거기서,
네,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머님은 눈만 이렇게 움직이세요.
어머.
예, 근데 이제 아버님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셨는데 나오셔가지고 막 안아주시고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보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손짓을 해주시는 장면에서 제가 좀 이렇게 터졌어요, 약간.
아,
그래서 이 어떤 프로의 입장에서 그러면 안 되지만 감정이입이 되다 보니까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눈물을 훔치고 이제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뭐 그런 장면 말고도 여러 장면들이 있습니다. 뭐 특히 신랑님들이 부모님께 인사할 때는 제가 감정이입이 많이 돼요. 아무래도 신부는 제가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신랑은 감정이입이 굉장히 많이 돼서 이렇게 인사하고 올라올 때 우신다거나 그러면 저도 막 내심 막 아, 되게 슬프다 이런 생각을 하죠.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감동적인 순간을 저는 3위로 꼽았는데, 이렇게 부모님께 인사할 때나 뭐 내빈께 인사할 때 이렇게 좀 그런 부분이 좀 충격보다는 좀 인상 깊은 결혼식에 3위로 꼽지 않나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3위.
공감합니다.
네, 삼위일체.
<laughs> 네, 삼위일체.
네, 삼위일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2위.
2위. 2위.
2위는 뭐죠?
2위는 이제 쯔위 말고, 자, 2위는
2위.
제발 그만들 좀.
결혼식이라는 거는 생방송이잖아요. 준비되어 있지 않은 무언가가 튀어나왔을 때 식순이 다 꼬입니다. 예를 들어서 30분을 딱 맞춰놨어요. 아주 예쁘게 맞춰놨는데 신부님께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다. 그럼 제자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저희 영상과 춤과 노래를 준비했다.
갑자기 사회자랑 의논도 안 한 상태에서?
의논도 없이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렇게 되면은 난리가 나는 거죠. 이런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요즘에 그 덕담함 같은 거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덕담을 부모님들한테 듣지 않고, 주례 없는 예식은 보통 주례사 말씀 대신에 이렇게 덕담함을이라고 해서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 쓰고 엽서처럼 한마디 쓰고 하객분들이 그거를 한 곳에 모아서 나중에 추첨을 해가지고 이렇게 내보내는 시간이 있어요. 저 읽는 시간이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취지는 참 좋아요.
오.
어떤 분들이 덕담을 막 30개씩 쓰셔가지고 가져왔어요.
약간 토크 콘서트 같은 느낌이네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진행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부모님의 덕담 대신에 특별히 하객분들의 덕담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엽서를 써주셨는데요. 꺼냅니다. 펼치면서 자, 홍길동 삼촌께서 해주셨네요. 행복하게 잘 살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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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했어요. 자, 끝났습니다. 자, 우리 홍길동 삼촌분 어디 계시나요? 했습니다. 이때 밥 먹으러 가셨습니다.
아.
안 나타나요.
아.
이런 경우에는 무한해집니다. 다시 한 장을 꺼냅니다. 자, 안 계시기 때문에 다른 분으로 대처하겠습니다. 자, 이런 분이 있습니다. 또 어디 계시나요? 계시는데 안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부끄러워서.
무대 위에 올라오는 걸 부끄러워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지 않은 덕담은 안 하는 게 좋고요.
음. 음.
굳이 이걸 하고 싶다고 하신다고 한다면 추천해드리는 거는 모든 걸 짜야 됩니다.
음.
네, 덕담함에서도 당신 그 이제 친구 너 거를 할 테니까 너는 일어나서 나와서 우리 한번 안아주고 뭐 우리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을 가져가라.
음. 어.
이렇게 미리미리 짜두셔야 됩니다.
음.
네, 모든 건 짜야 됩니다.
어.
네, 모든 건 짜야 된다. 굉장히 결혼식에서는 신랑 신부들이 일생에 한 번 하는 거라서 의미 있게 다 준비를 해놓기 때문에 몰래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시는 거는 좀 어렵고요. 예를 들어서 뭐 신부의 지인들이다 하면 신랑한테는 미리 얘기를 해서 전문 사회자를 썼다 그럼 사회자한테 얘기를 해야 되고요. 아니면은 신랑의 뭐 지인들이다 하면 반대로 신부한테 얘기해서 사회자가 있으면 사회자 전달해서 그렇게 좀 유도리 있게 좀 시간 배분을 잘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좀 나중에 선물을 하고서도 욕을 안 먹는다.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들은 돌발 사고가 많이 생깁니다. 예식장에서 USB가 안 돼가지고 CD밖에 안 되는 예식장인데 USB로 가져온다거나 갑자기 휴대폰으로 가져와서 뭐 이렇게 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노래방기가 있는 거 아니냐, 가사가 왜 없냐, 뭐 정말 돌발 상황이 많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죠. 책 꽂아서 해달라고. 어, 음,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시는 모든 예비 신랑 신부님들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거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
음,
정말 디테일한 것까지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음. 1위.
1위. 1위.
1위. 이제 마지막 대망의 1위인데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네. 대망의 1위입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장면 중에 1위는 5위와는 반대예요.
어.
요구사항이 너무 없는 분들.
아.
네, 이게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악의 어떤 시나리오지 않나. 네. 그러니까 로망이 많은 건 좋아요.
음.
근데 너무 많아서 탈인 거는 저희가 이제 좀 제한을 시키면 가능한데 너무 없는 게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동시 입장하고 뭐 혼인서약도 짧은 거 하시고 아니면 사회자 질문해서 대답하시겠다고 하시고 성혼선언 사회자 덕담 없고 축가 없이 바로 가시는 분들.
음. 음. 어.
남는 거는 이제 기념사진 남죠. 원판 사진 촬영했던.
그럼 한번 처음부터 한번 순서를 되짚어 보면.
제가 순서만 말씀드리면 동시 입장, 맞절, 혼인서약, 성혼선언, 부모님 내빈 인사, 행진 이렇게 끝이에요. 원래대로 하면은 화촉점화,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맞절, 혼인서약, 성혼선언, 덕담, 축가, 뭐 예물교환 있으면 예물교환도 넣고요. 뭐 부모님께 영상이 있으면 영상도 틀어드리기도 하고 부모님께 감사 인사, 내빈께 인사한 다음 행진하는 건데 이거는 뭐 너무 짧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제일 빨리 끝났던 주렴 예식이 15분, 20분 이렇게 그런 거 있어요.
음. 아.
저희는 뭐가 순서에 막 뭐가 없는데 그럼 깎아주시나요? 이런 분들도 조금 <laughs> 힘듭니다.
아, DC.
조금 예, 힘듭니다.
여기서 흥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군요.
그러니까 저희가 금액에 대한 흥정은 많은 분들께 약속된 거기 때문에 잘 흥정은 하지 않습니다만 뭐 매식이 많다고 해서 더 받는 거 아니고 적다고 해서 덜 받는 거 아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해야 되는데 저희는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끝날 거니까 좀 빨리 좀 할인해 주세요. 이런 분들도 조금 힘듭니다. 아무튼 결혼식은 신랑 신부님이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님께서 직접 좀 꾸미시고 준비하셔야 여기 신랑 신부님을 위해서 찾아오신 하객분들도 아 이런 결혼식이 있더라라는 걸 보고 다른 분들한테 추천도 해드리고 또 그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네, 좀 준비를 어느 정도는 잘 하셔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결혼식으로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고봉. 충격적이고 참신했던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결혼식 top 5에 대해서 지금까지 알아봤는데 어떻게 5위부터 1위까지 한번 싹 들어보니까 대부분 좀 too much했을 때 조금 충격적이거나 인상이 많이 깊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감동이 또 너무 too much했을 때 또 이제 감정적으로 힘들었던 점, 물론 그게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지만 고객분들한테 짧게 한마디 좀 뭐 권장이라든지, 네, 짧게.
네네. 네네. 네. 네. 직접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혹은 신랑 신부님한테 가장 기억에 오래 남으시려면 아무래도 그 안에 30분 동안 예식을 잘 꾸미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네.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결혼 언제 하시죠?
고봉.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결혼식 사회 그리고 축가의 자존심 앤유의 김동건 대표님과 함께 결혼식 가장 참신하고 충격적이고 신선했던 결혼식 top 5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마무리 인사와 함께 동시에 10초 동안 우리 김동건 대표님의 자기 PR, 대놓고 자기 PR 10초만 듣고 오늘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Let's go 봉이었습니다.
프로들이 모여있는 곳, 아나운서와 라디오 DJ, 방송인들과 함께하고 있는 앤유 김동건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고요. 유튜브 링크,